자, 이제 71단지부터 77단지까지 7대. 자, 납품하러 가겠습니다. 가시죠.
주변에 이렇게 아파트뿐인데
네.
아파트예요?
아파트 호반.
아파트만 보이는데 저 아파트로 가요?
우리 지금 난리 났죠. 세그웨이가 가장 안전하다. 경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아파트를 관리하는 관리시설 우리 사장님들 입을 모아서 세그웨이로 해야 된다 해서 한 방에 여기에 오늘 7대 납품.
7대.
네.
병원형 기운이 아주 좋네요. 행운의 7대.
그러네.
행운의 숫자 7로 시작하네요.
야, 2026년 71단지에 왔습니다.
아, 또 71단지에 7대를 납품하네요.
아니죠. 71단지 하나, 72단지 하나, 73단지 하나 해서 78단지까지 해서 7대. 정확하게 얘기하면 77단지까지인 거죠.
와, 이런 도심의 아파트 얘기 납품을 하게 됐습니다. 네, 들어갑니다. 아파트 입구. 방문 차량.
왔네, 우리 동지들.
왔어요?
우리 동지들.
두 대가 저렇게. 오, 씨.
야, 세대 아닌가요?
안녕하세요.
참대 왜 안 오지? 반갑습니다.
제키.
이렇게
저기 <laughs> 저.
87년생.
87년생.
네.
아니, 차 지하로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이쪽으로 일단 차를 좀 빼주세요, 여기.
네, 대고. 이거 한 대. H5 블랙.
여기.
요것도 블랙이네요. 용달을 따로 부른 거죠?
네네네.
아, 두 대를 한 번에 못 실으니까 트레일러가 꼼꼼하게 또 싸우셨네요.
세대.
아, 빠짐없이. 그러니까 IDS 입장으로는 좀 약간 손 안 대고 코풍경 아닙니까? 약간 좀 그렇죠?
내가 계약했어.
그러니까 세 대가 한 번에.
내가 계약해서 내가 어미잖아, 어미.
네.
먹이를 잡아가지고 우리 새끼들한테 IDS에 이렇게 먹이 3개, 85 3개 주고, 또 GGR에다가 우리 먹이 2개 주고, 카맥스에다가 또 우리 새끼한테 또 먹이 주고 해가지고 일단은 여기에 7대 오늘 납품합니다.
네. 네. 아. 네. 아. 아.
총판 새끼들한테 이 먹이를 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좋은 회사예요.
네.
좋은 세그웨이죠. 네.
자, 열선 무료 장착.
아, 무료예요?
예, 이거 무료로 그냥 해드렸어요. 내가 고마워서.
아,
요 고마워서 열선 무료 장착.
뭐 한꺼번에 7대가 나가면, 네.
그 다음에 요 킬 스위치.
네.
또 방전 때문에 내가 여기까지 올 수 없으니까 우리가 7대를.
네.
그래서 킬 스위치 다 이 위치에다 장착하세요라고 해서 다 똑같이 이 위치에 7대가 다 장착이 되고. 자, 요거 뭔지 아십니까?
총알.
씨. 미사일 발사되나요?
핵미사일을 발사하겠다라고 하면 딱 열고 발사 버튼 누르시면 바로 발사되는데, 이게 바로 염화칼슘 살포기 전원 스위치까지 제가 다 이렇게 만들어서 납품해라.
네. 네. 아.
어미가 자식들한테 얘기를 한 거죠. 총판 새끼들한테 이렇게 요구를 해서 이렇게 싹 달아갖고 왔습니다.
달 수 있는 거 지금 다 달린 상태예요, 지금.
<laughs> 네, 맞아요.
네.
우리 교육해야 되잖아요. 장관일 거예요. 오토바이를 운영하실 분이 7명이 싹 오셔가지고 7개의 오토바이에 올라타서 출고 교육을 받게 되는 거죠.
네. 네. 거의 뭐 억대 판매잖아요, 지금. 오늘.
억대죠. 저 깜짝 놀랐어요. 1억 3천만 원이 <laughs> 통장으로 딱 입금이 되길래, 딱 찍혀 있길래 너무 놀랐습니다.
뭐야? 까모.
저 한 대를 이쪽으로 오라 그래야 돼, 한 대.
까모.
지금 난리 났어, 지금. 이게 뭔 난리냐고 도대체 이 아파트에. 아,
이 대도심의 아파트에 ATV가 내리네요. 아, 흔치 않은 광경이에요. 좋습니다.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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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이. 아,
한 번만 한번 돌려주세요.
네. 오,
이렇게 돌아가요. 염화칼슘 살포기. 자, 스위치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아,
스위치는 여기 킬 스위치. 급할 때는 끄면 끝나요.
아, 요즘에 계속 본사놈들, 본사놈들 하셨잖아요.
본사놈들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본사님들이요. 혀가 꼬여서 그렇지.
네?
본사님들.
세대가 한 번에 약간 손 안 대고 코 푸는 격 아닌가요?
아니, 님들. 저 조립도 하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네.
뭐라 하시면 안 돼요.
앞으로 기대하겠습니다.
본사놈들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네. 스킨 괜찮은데요? 어?
괜찮죠?
눈썹도 까먹고 바디도 까먹고. 와, 이거 뭐야? 이게 대장이야?
대장.
씨. 저희가 뭐 오늘 뭐 산악 ATV 동호회가 모인 게 아니라 아파트로 납품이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진귀한 광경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다 공부를 하셨다는 거예요. 모든 아파트 관계자들부터 이 안전에 대해서도 공부를 하셨고, 우리가 찍었던 영상들 이런 것들을 한 편도 빠지지 않고 모조리 다 보셨다고 합니다. 이 각 동의 회장님들께서 다 보시고 만장일치로 저희 세그웨이 코리아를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차동 장치가 앞에도 들어가 있고 뒤쪽도 차동 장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복되지 않는다라는 그런 슬로건 때문에 이제 구매를 하신 게 첫 번째 이유고, 우리 핸드폰으로 모든 걸 제어할 수 있고, 그리고 이거를 다른 관리자가 너무 막 타지 않나 이런 것들을 다 핸드폰으로 몇 마력으로 갔는지, 몇 킬로로 달렸는지, 단지 내에서 너 이거 아까 단지 내에서 너 이거 40km 이상 달렸네?
너 그만둬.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실 분이 계실까요?
그러실 분이 간혹 계세요.
네.
이게 한번 이렇게 하다 보면 재미가 있어서 이게 그냥 이 주민들이 보고 있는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막 드리프트, 나도 모르게 드리프트를 하고 하면 이 핸드폰으로 다 와요.
네. 아, 나도 모르게. 예.
이 핸드폰 관리자한테 다 오기 때문에 그러면 그냥 바로 잘리는 거예요.
주의를 좀 드리죠. 처음에는.
아, 이게 주의로 안 돼.
처음부터 잘라요?
아파트 단지잖아요.
네.
이 위험한 아이들도 있고 이 주민들도.
여기서 알아서 하시겠죠, 뭐.
<laughs>
그건 뭐 저희가 뭐 관여할 건 아니고.
네, 맞아요.
네.
그 정도로 이 관리가 쉽다라는 거.
네. 말씀하신 사이에 또 한 대가 들어오네요.
또 왔어, 또 왔어. 저 뭐야?
아, 씨.
저 누구야?
아.
저 충청도 아저씨 아니에요? 저 느린보 아저씨?
아이고, 도착했구만요. 한번 해주세요.
<laughs> 도착했구먼요.
어휴, 네.
<laughs> 도착했시요?
아, 도착했슈.
<laughs> 바보 아니야? <laughs> 저 충청도 아저씨 바보입니다, 바보. 바리케이트를 분명히 일로 우리가 다 열어놨거든요.
네. 네.
예. 사모님도 오셨네. 자, 여기 앞으로 쭉 대시면 돼요, 이 앞에. 자, 이 트레일러는 아주 기가 막힌 트레일러입니다. 이거 트레일러가 막 밑으로 가라앉아요. 내가 한번 보여드릴게. 이거 트레일러 1,000만 원.
오늘 카맥스는 몇 대 출고돼요?
두 대입니다.
두 대예요? 네. 아, 저는 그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어떤 소식이요?
주무시고 계시는데 두 대가 팔렸다고.
네. 그렇더라고요.
네, 주무시고 계셨는데 없어요.
빨리 갖고 오래요. 가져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가져왔습니다.
아, 손 안 대고 코 풀었죠?
네. <laughs> 그냥 뭐 다 팔아주시니까 뭐 그냥 갖다 드리기만 하면 되네요.
아, 네.
<laughs> 너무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총판 새끼들한테 이 먹이를 주는. 제가 소개해드릴 분이 있어요. 이 세그웨이의 모든 아내들 가운데서 가장 미인이시라고 소문나신 미모를 담당하시는 센터장 인터뷰 좀 해주세요.
아, 미모를 담당하시는 센터장 한마디로 말씀하시는. 예. 마스코트예요, 세그웨이 지금.
좀 멀리서 찍어주시면
왜요? 왜요?
<laughs> 제가 이럴 줄 알고 마스크를 준비해갖고.
카맥스 사장님이 늘 웃는 이유가 있군요. 예.
웃음만 나옵니다.
<laughs>
이게 되는구나. 저 이거 못할 줄 알았어요.
어?
이게 안 될 줄 알았어요.
뭐가 안 돼?
한 번에 이게 7대가 나가기가 쉽지 않거든요. 아, 이게
우리가 인원이 몇 명이고 우리 회사가 큰 회사예요. 작지 않아요. 다 한따까리 하는 분들입니다.
어디서요? 어디서 한 딱까지?
각 지역에서 충청도에서 한따까리 하시는 분, 여기 파주 다 한따까리들 하시는 분들이라.
아, 예.
자, 마지막 지각생.
드디어 왔네요. 아, 너무 늦으신 거 아닙니까? 네.
지자리에서 2대를 싣고 총 7대 이제 다 모였습니다. 자, 손 시려우니까 장갑 끼시죠.
아, 감사합니다. 예. 아주 표정들이 너무 좋으신 거 아닙니까?
총판 새끼들한테 이 먹이를 주는.
저기요. 자, 다 잡으셨죠? 자, 다 이제 잡으셨습니까? <laughs> 저기요.
6대째. 아, 같이 가요! 좋습니다. 마지막 7대 H5까지.
자, 이제 71단지부터 77단지까지 7대. 자, 납품하러 가겠습니다. 가시죠.
고고고! 오라 오라! 어마어마하네요. 네, 이런 그림이 나올 줄 알았습니다, 저는.
어머, 지금 머리가 아파, 머리가.
이런 인파 속에 둘러싸인 경험 있으신가요?
없어, 없어, 없어.
너무 인기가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자, 다 이제 잡으셨습니까? <laughs> 저기요. 자, 다 잡으셨죠? 저희 이제 대리점들에서 다 이제 한 명씩 붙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한 명씩 다 붙어주세요. 여기는 제가 할게요. 여기 고객님은 제가 하고, 눈이 온다라고 기상청에서 딱 나오면 바로 끌고 가셔가지고 염화칼슘부터 뿌려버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눈이 안 쌓여요. 예. 눈이 오기 전에 염화칼슘을 미리 뿌려버리면 눈이 오자마자 다 녹아버립니다. 뭐 기상청이 100% 맞진 않지만 기상청에서 눈이 폭설이 올 거다라고 딱 예상되면 바로 끌고 가서 염화칼슘을 싹 다 돌려버리시면 됩니다. 내리막길이나 오르막길 같은 데다가. 눈삽은 이렇게 하면 직진으로 쓰는 거고, 요 빨간색 네바 있잖아요, 요거. 요 빨간색 네바를 위로 이렇게 당기시고요. 눈을 더 이쪽으로 더 치우고 싶다 그러면 한 번 더 당겨서 이렇게. 예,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1단, 2단. 오른쪽도 1단, 2단.
아주 진귀한 광경입니다. 각 동호수에 관리하시는 소장님들 한 팀씩 다 이렇게 그룹 지어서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데, 아우, 정말 열정이 뜨겁습니다. 아, 이게
사륜을 딱 넣으면 앞에 지금 동그라미가 하나가 더 생겼어요. 동글동글. 하나 빼볼게요. 빠졌죠, 동그라미가. 올리면 동글. 예. 그래서 이렇게 하면 4륜. 예. 2륜, 4륜. 자, 이제 2륜, 4륜은 아셨죠? 자, 그러면 이륜인 상태에서 뒤에가 잘 안 가, 미끄러져 자꾸. 얼음이나 이런 것 때문에 아, 미끄러지네? 한쪽이 자꾸 미끄러지고 안 가네? 그러면 얘를 딱 누르면 여기 X가 딱 나와요. 돌파하거나 나무 같은 데 휙휙 넘어다닐 수 있는 거예요. 뒤에만 했더니 눈이 너무 많아가지고 안 밀리네? 4륜 넣고 이래도 안 밀리네? 앞에도 또 누르면 앞에도 X. 그러면 네 바퀴가 똑같이 돌아가는 거예요. 그건 이제 몇 번만 해보시면 아, 요 정도 눈에는 이 정도면 되겠구나, 뭐 이런 것들이 다 되는 거죠. 상향, 하향, 상향, 하향. 요게 데이라이트. 이게 주광등, 낮에 쓰는 거. 이렇게 쓰면 되고, 요 비상등. 그 다음에 깜빡이 못 만질 정도로 뜨거워집니다. 예. 아, 요 악셀 이걸 잘하시네요. 야, 됐습니다, 됐습니다.
아, 동호회 활동하셨던 분 아닙니까?
야, <laughs>
동호회 하셨던 거 아닙니까? ATV 동호회?
한 방에 이렇게 잘하시는 분이 없는데.
너무 잘하시는데요?
이걸 등록을 하면 이제 이 오토바이가 어디 있는지, 근무자가 과속을 했는지 한 분만 다 보실 수 있어요. 한 분만. 그 관리자는 이제 사장, 대표님이 하시는 거죠. 키를 잊어먹었어. 근데 오토바이 시동을 걸어야 돼. 시동 좀 걸어주세요, 대표님. 그러면 시동을 거기 핸드폰으로 쭉 누르면 시동이 걸려요. 그리고 막 키 없이 타고 다니다가 저 이제 다 썼으니까 시동 좀 꺼주세요 라고 하면 찍 눌러서 끄시면 돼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이제 두 팀 빠졌고요. 세 팀이 아직 교육 중에 있는데, 아, 열정이 너무 뜨거우신 거 아닙니까?
아, 나 지금 목이 너무 말라.
아, 네. 왜냐면 계속 계속 오세요.
와.
여기 갔다가 저기 물어보고, 저기 갔다가 저기 물어보고.
뭐 여기저기 견적서를 다 받아보셨대요.
아,
근데 제일 중요한 거 차동장치 있는지, 그다음에 핸드폰으로 제어가 되는지, 그리고 안전한지 이런 것들을 세 개를 봤는데 저희 세그웨이에 견줄 게 못 돼서 구매를 하셨다고 합니다.
경차존 규격에 딱 맞네요.
네.
네? 자로젠 듯.
네, 자로젠 듯 이 라인 <laughs> 무상이고요.
뭐 어떻게 이렇게 라인이 딱 맞죠?
1년이 지나도 저희가 여기 와서 뭐 오일부터 해서 모든 것들을 다 해드립니다. 예, 저희한테 전화만 하시면 됩니다.
얼굴 표정이 좋았다가 좋으세요?
지금 상당히 지금 편안한 상태.
네.
지금 누워도 잘 수 있다.
아, 힘들지 않으시죠? 네. 또 이런 기회가 있다.
아유, 얼마든지 가죠.
하루 두 건? 아파트 납.
에이, 싹 가능.
싹 가능인가요? 얼굴 안 가리셔야 되는데. 운전도 너무 잘하시고 안내도 너무 잘해주셨는데 이 정도면은 카맥스 2호점 따로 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하려면 할 수도 있지 않나.
아, 2호점도 이름이 카맥스인가요?
그거는 이제 상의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드디어!
야, 네, 드디어 여기 모두 다 납품이 끝났고, 네, 이 단지를, 이 호반 이 단지를 꿀단지로 만들어 드릴 것 같아요.
아, 지금 꿀단지가 됐어요, 이미.
<laughs> 네, 네, 그래, 7단지, 예, 꿀단지가 맞습니다.
네, 7단지. 예. 71단지부터 77단지까지.
네, 꿀단지가 일단 됐고요. 이 다른 단지도 좀 한 번씩,
다른 아파트로 갈 수도 있어요. 비상 상황이 생기면은.
다른 아파트에 한 번씩 가셔가지고 한 번씩 밀어주고, 부러우면 너도 살아, <laughs> 이렇게 한 번씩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이 제품 사업자가 있거나 그리고 법인이거나 하시는 분들은 모두 다 제설 장비로 인해서 비용 처리가 100% 가능하고, 그리고 저희 주유를 하거나 그리고 오일을 갈거나 수리를 했을 때 이 비용 처리가 100% 다 가능하다는 그런 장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2026년 병오년 첫연상인데 너무 출발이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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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곧 더 대단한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겁니다.
다음에는 뭐 20대가 한 번에 나가나요?
20대로 안 끝날 겁니다. 예.
그런가요?
막 10대에서 20대씩 조립을 해서 갖다 드릴 예정이니까 기대해 주십시오.
예. 자신감 좋습니다.
왜 세그웨이를 선택해야만 했고 왜 세그웨이를 선택하는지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는 언제나 안전한 제품, 안전과 타협하지 않는 세그웨이가 되겠습니다. 세그웨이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